강원 동해 최남단의 삼척 해상 케이블카에서부터 중남부의 강릉 정동진 바다부채길, 북부의 속초 외옹치 바다향기로까지 한 해 백만 명 넘게 찾는 동해안의 대표 관광지들이 됐습니다. 육십오 년 만에 군 철책을 걷어내고 바다 향기길이 개통되면서 관광객들은 파도 소리와 바다 내음을 만끽할 수 있게 됐습니다. 평일에도 관광객들의 발길이 끊이질 않습니다.
날씨도 되게 좋고 음, 바다도 가까이서 되게 근접해서 보고 기분이 되게 좋아졌어요.
해안 관광상품 개발은 올해도 계속됩니다. 최북단 고성부터 최남단 삼척까지 해수욕장의 편의시설과 경관이 정비됩니다. 특히 실향민촌인 속초 아바이 마을은 관광특구로 조성됩니다. 다만 대부분 국비에 의존할 계획이라 걱정입니다.
절대적으로 중앙부처나 또 유관기관의 지원이 필요하고요. 다양한 협의를 통해서.
바다만 보다 떠나가는 관광에서 바다 옆에 머물며 즐기는 관광을 창조해야 한다는 것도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하초입니다.